어, 굉장한 고무줄 총입니다. 이 총 이름이 어떻게 되죠?
고무줄총이요.
고무줄 총이요? <laughs> 이거 총 만들 때 필요한 준비물이 뭔가요?
<laughs> 예?
준비, 준비물.
선생님 좀 좋아하죠.
이거 총 만들 때 필요한 준비물이 뭐죠?
딱 보시면 알잖아요.
뭐라고요?
딱 보면 나오지 않습니까?
지금 제가 볼 때는 나무젓가락이랑 이제 이 고무줄이랑 뭐 테이프로 이제 마신 것 같은데, 옆에 이거, 옆에 이거, 이거 삐, 삐쳐나온 간지용입니까 이거?
그건 간지용입니다. 예.
삐쳐나온 간지용입니까?
예.
간지용이고, 아, 그런 이 총 이렇게 간단하게 만드는데 이제 걸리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죠?
한 십 분?
십 분이요.
예.
비용은 얼마 정도 들었습니까?
집에서 다 했으니까 뭐 공.
집에서 했기 때문에 공짜다.
예.
나무젓가락과 고무줄과 테이프만 있으면 무조건 만들 수 있다.
예.
이거보다 더 센 총도 만들 수 있나요?
어, 있겠죠?
어, 그러면은 총을 한번 쏴봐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정면에 있는 이 종이컵을 한번 맞춰주시기 바랍니다. 와! <laughs>